상위권으로 상승하라 상상국어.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상상국어 상상쌤입니다. 6학년 친구들 만나고 있어요. 이번 시간은 8단원 내용을 살펴볼 시간이죠. 8단원 제목이 인물의 삶을 찾아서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만나는 다양한 글 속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이 있습니다. 자, 인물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면서 어떤 사건들을 일으킨단 말이죠. 그 안에 인물의 삶의 모습이 담겨 있어요. 자, 과연 인물의 삶을 어떻게 파악해 볼 수 있을까? 오늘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어부터 만나봐야 하는데요. 오늘의 핵심어는 글의 주제입니다. 글의 주제. 무엇일까요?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글의 주제라고 합니다. 글을 통해 글쓴이는 뭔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결론부터 봐서 그런데 원래 이제 글쓴이는 이제 가만히 있죠. 아직 글을 쓰기 전이에요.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뭔가 하고 싶은 생각. 자, 이 생각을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글을 씁니다. 그렇다면 글쓴이가 쓴 글에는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이 담겨 있는 거죠. 바로 이것을 글의 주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글을 읽고 글의 주제를 파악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활동이에요. 글에 담겨 있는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는 것. 사실은 글을 읽었다라고 한다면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글의 주제를 모르고서는 글을 읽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의 핵심어와 관련된 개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개념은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 찾기입니다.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래요. 글의 주제라고 하죠. 자, 글의 주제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글의 제목, 중요한 낱말, 중심 문장을 살펴보면 글의 주제를 파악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네. 그쵸? 근데 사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도 그럴 것이 글의 제목. 우리가 글을 읽을 때 글의 제목을 놓치기가 쉬운데 사실은 글쓴이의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면 글의 제목을 정할 때 그냥 대충 정하지 않겠죠? 굉장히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어떤 제목이 좋을까? 제목을 어떻게 고르면 내 생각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이 글의 내용을 뭔가 핵심을 딱 담을 수 있는 제목이면 좋을 텐데. 이렇게 고민 끝에 제목을 정하게 된다고요. 따라서 글의 제목을 통해서 글의 주제를 짐작해 볼 수 있죠. 중요한 낱말은 글 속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왜냐하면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만 얘기하지 않거든요. 여러 번 얘기해요. 그래서 글에 사용된 여러 번 반복된 낱말을 통해서 중요한 낱말을 알아보고, 또 중심 문장은 문단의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이잖아요. 이렇게 대표하는 문장들 속에 글쓴이의 생각이 담겨 있겠죠. 이렇게 글의 주제를 파악해 볼 수 있어요. 자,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 즉 주제를 찾으며 글을 읽으면 어떤 점을 얻을 수 있는가?
첫 번째는 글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글을 쓴 의도나 목적을 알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대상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다시 점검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글을 읽을 때 글의 주제를 파악한다는 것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가 뭐죠? 사람이 어떤 행동이나 일을 선택하고 실천하는데 바탕이 되는 생각을 가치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가라는 건데 이 중요하게 여기는가에 따라서 행동이나 말을 할 테니까요. 그래서 가치관이 무엇이냐라는 게 참 중요해요. 근데 사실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일단 어떤 상황에 처했느냐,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추구하는 가치가 다를 수 있어요. 또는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인물들의 생각이 서로 다를 수 있죠. 그렇다면 추구하는 가치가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두 인물이 똑같이 일제강점기에 태어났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제강점기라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독립운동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 실제 일제강점기에 보시면 독립운동을 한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친일파가 돼서, 그죠? 일본의 앞잡이가 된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왜 같은 상황인데 이렇게 행동이 다를까? 바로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인 거죠. 자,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는 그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일단 인물이 처한 상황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인물이 한 말과 행동을 알아봅니다. 세 번째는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 까닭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하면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인물이 한 말과 행동을 알아보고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 까닭을 살펴보자. 그러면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알 수 있다. 그래요. 이야기 속에 나타나는 사건의 흐름을 살펴보면 이야기의 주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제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자, 오늘 이와 같은 내용과 관련된 교과서 활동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죠. 첫 번째 활동은 준비입니다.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 찾기인데요. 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 라는 제목의 글이 있어요. 책을 읽으면 지혜롭게 세상을 살 수 있으니 책을 읽자고 말하고 있는 글인데요. 자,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에게 이 글을 썼을까 생각을 해보면 글의 맨 아랫부분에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니? 너희도 책을 읽어봐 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네요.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은 어린이들에게 쓴 글이다 라는 겁니다. 자, 글쓴이는 작가예요. 그쵸? 이야기를 쓴 작가인데 어떻게 해서 작가가 되는 꿈을 꾸게 됐고 또 책을 읽으면서 이제 그 꿈을 키웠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글쓴이는 자신의 경험을 중심으로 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처음으로 재미있게 읽은 책은 꿀벌 마야의 모험이라고 하고요. 빅토르 위고의 작품을 좋아했는데 레 미제라블은 여러 번 읽었다고 합니다. 어니스트 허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그리고 갈매기의 꿈도 소개를 하고 있어요. 특히 갈매기의 꿈은 꿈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준 책이라고 해요. 그래서 작가라는 꿈을 이루려고 더 많은 책을 읽었다 하는 내용도 나옵니다. 책 속에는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고 이야기 속 인물들은 우리를 다양한 경험 세계로 데려다 준대요. 그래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도 듣게 되고 또 인물의 삶에서 내 삶을 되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책을 읽는 사람은 지혜롭게 세상을 살 수 있다라고 하죠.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도 듣게 되고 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갖게 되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책이 주는 선물을 받고 싶다면 너희도 책을 읽어봐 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결국 이 글을 통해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 글의 주제는 그렇죠. 책을 읽자와 같이 간단히 말해볼 수 있겠죠. 자, 다음 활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이제 작품을 통해서 파악을 해볼 건데요. 두 개의 시조가 나오네요. 하여가 그리고 단심가입니다. 이방원과 정몽주가 자신의 생각을 전하고 있는 시조예요. 시조는 우리 고유의 시가 문학인데요. 고려 말부터 발달을 해왔어요. 초장, 중장, 종장의 형태를 가진 우리 고유의 시를 시조라고 합니다. 초장, 중장, 종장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시에서 한 줄 한 줄을 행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시조에서는 행이라고 부르지 않고 장이라고 부르는데 일반적인 평시조, 평범한 시조인 평시조는 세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시 말해 세 줄짜리라는 거죠. 이때 제일 먼저 나오는 첫 행을 초장이라고 합니다. 처음이라는 뜻의 초자를 쓰죠. 가운데 있는 두 번째 장을 가운데 있다라고 해서 중장이라고 하고 마지막 세 번째 줄, 세 번째 장을 마친다라고 해서 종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평시조는 모두 초장, 중장, 종장의 형태를 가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하여가와 단심가를 통해서 이방원과 정몽주가 자신의 생각을 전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생각을 알기 위해서는요, 당시의 상황을 살펴봐야 돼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쵸? 인물이 처한 상황부터 보라고 했죠? 자, 당시는 고려 말입니다. 고려 말에 새로 등장한 정치 세력과 무인들은 고려 사회를 개혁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서 정몽주와 이성계가 생각하는 개혁 방법이 서로 달랐네요.
정몽주는 고려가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으니까 이걸 개혁을 해야 한다라는 거에서는 동의하지만 고려라는 왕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개혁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졌다면 이성계는 아니다. 고려는 이제 더 이상 기대할 바가 없으니까 이 왕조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왕조를 세우고자 했어요. 그러니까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같지만 그 개혁 방법이 서로 달랐던 건데요. 자, 이 상황에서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이 하여가를 썼고 정몽주는 단심가를 썼는데 이게 처음 지을 때 뭐 하여가, 단심가 이렇게 제목을 정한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제목이 없어요. 그냥 노래로 지어서 불렀는데 나중에 후대 사람들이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무래도 제목이 없다 보니까 그 이방원의 시조 있잖아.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하는 시조, 이렇게 말하기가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제목을 하여가 단심가라고 정했습니다. 아마도 이방원은 이성계의 아들이니까 아버지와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요. 초장에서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중장에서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종장에서 우리도 이같이 얽혀져 백년까지 누리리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때 이방원은 하여가에서 중장의 만수산 드렁칙에 빗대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만수산 드렁칙 봐봐. 얽혀져 있잖아. 이래저래 얽혀져 있는 것처럼 이런들 어떻고 저런들 어때. 고려면 어떻고 조선이면 어때. 새로운 나라면 어때. 그때는 아직 조선이라는 이름은 없었으니까. 그러니 고려냐 새로운 나라냐는 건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개혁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우리가 애초에 하려고 했던 그 개혁만 완수하면 된다. 그러니 우리도 이같이 얽혀져 백년까지 누리리. 인물의 생각이 가장 잘 나타난 표현으로 생각해 보자면 우리라고 하는 낱말을 통해서 함께하자라는 생각을 전하고 있고요. 마지막 종장의 내용을 통해 뜻을 함께 모아 새 나라를 세우자라고 하는 생각을 전하고 있죠. 자, 이 시조를 받은 이방원의 이 시조를 받은 정몽주가 그 시조에 대한 답을 합니다. 과연 뭐라고 답을 했을까요? 단심가를 살펴보시면 초장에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중장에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종장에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라고 합니다. 선생님 읽으면서 굉장히 힘을 줬는데 이 시조는 힘주면서 읽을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단도직입적으로 아주 강하게 자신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죠. 내가 100번을 다시 태어났다 죽는다 하더라도 세월이 아무리 오래 지나서 나 죽고 나서 내 뼈가 다 흙이 돼서 사라진다 하더라도 임향한 일편단심. 여기서 일편단심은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한 조각의 붉은 마음이라는 뜻인데 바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변치 않는 마음을 말합니다. 고려 왕조를 향한 내 변치 않는 마음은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다.
변함없이 고려에 충성하겠다는 정몽주의 생각이 드러나 있죠. 역시 종장에서 자신의 생각을 가장 잘 드러냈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방원은 이 정몽주의 단심가를 듣고 정몽주의 생각을 확인을 했고요. 정몽주를 제거하게 되죠. 그리고 새로운 왕조 조선이 세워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작품을 통해서 글쓴이의 생각을 알 수 있어요. 글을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죠. 제게 12척의 배가 있으니 라는 제목의 글인데 전개문입니다. 이순신이 명량해협에서 일본군을 물리친 이야기와 아들 면의 죽음을 통해 그가 추구하는 가치를 파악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줄거리 살펴보면 이순신은 바다를 포기하고 육군으로 싸우라는 임금의 명령에 12척의 배가 있으니 죽을 힘을 다해 싸우겠다 하고 임금에게 다시 글을 올려요. 울돌목을 싸움터로 정한 이순신은 적은 수의 배, 또 군사를 많아 보이게 하려고 작전을 짜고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자고 자기 그 부하들에게, 부하 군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수많은 적선이 쳐들어왔을 때 이순신은 단 13척의 배로 133척의 배를 물리쳤는데 이 기적 같은 전투가 바로 명량대첩이죠. 이순신에 대한 분풀이로 고향 마을을 기습한 일본군과 싸우다가 아들 면이 죽었을 때 이순신은 싸움을 꼭 끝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자, 이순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알아보면, 자, 처한 상황에서 한 말이나 행동 보라고 했죠. 수군을 포기하고 육군으로 싸우라는 나라의 명을 받은 상황에서 이순신은 임금님께 글을 올렸어요. 12척의 배가 있으니 죽을 힘을 다해 싸운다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말했죠. 일본군과 울돌목에서 싸우는 상황에서 배와 군사들을 많아 보이게 하려고 미리 작전을 짜고 물살을 이용해 적선을 공격합니다. 죽으려 하면 살고 살려 하면 죽으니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야 한다고 말했어요. 아들 면이 죽었을 때 이를 악물고 이제는 끝내야만 한다고 말했죠. 자, 이와 같은 상황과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이순신은 어떤 고난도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려는 의지를 추구한다는 것, 용기와 자신감을 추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오늘 함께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한 내용을 간단히 후루룩 정리를 해볼까요? 자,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글의 주제라고 하죠. 글의 제목, 중요한 단말, 중심 문장을 살펴보면 글의 주제를 파악할 수 있어요. 자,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인물이 처한 상황 떠올려보고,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인물이 한 말과 행동 알아보고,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 까닭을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퀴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여가 그리고 단심가 살펴봤어요. 하여가는 이방원의 생각이, 단심가는 정몽주의 생각이 잘 드러나 있는데, 하여가에서는 뜻을 함께 모아 새 나라를 세우자라는 것이 글쓴이 이방원의 생각이고, 단심가에서는 변함없이 고려에 충성을 다하겠다고 하는 것이 글쓴이 정몽주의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이와 같은 글쓴이의 생각이 가장 잘 드러난 장은 어떤 장일까요?
그렇죠. 시조의 마지막 장, 종장에 가장 잘 드러나 있다는 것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8단원 내용으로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